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생각하는 여자에게 인기 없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 관리하지 않는 남자. 지난번에 인기 있는 남자의 특징 6가지 중에 자기 관리 잘하는 남자가 인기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자기 관리는 주로 외적인 면을 말해요. 예를 들어 머리를 자주 감지 않아서 기름기가 잘잘 흐르고 간혹 비듬까지 보인다거나, 전날 과음을 해서 말할 때마다 입에서 막 술 냄새, 담배 냄새 섞여서 날 때 <laughs> 정말 얼굴 마주대하고 있기 힘들어요. 지저분하고 냄새가 난다면 결코 여성들의 호감을 얻기 어렵습니다. 두 번째, 여자의 외모에 대해서 지적질하는 남자. <laughs> 간혹 어떤 남성들은 여성의 외모에 대해 습관적으로 지적질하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 여자는 가슴이 너무 작다, 다리가 굵다, 하체가 비만이다, 너무 뚱뚱하다, <laughs> 화장이 너무 진하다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렇게 여성의 외모에 대해 지적질하는 게 습관이신 분들은 제발 속으로만 생각하고 입 밖으로 꺼내지 마세요. <laughs> 혹시라도 소개팅이나 미팅, 선을 보게 되었을 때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들이 튀어나온다면 결코 상대 여성의 호감을 얻을 수 없을 테니까요. 세 번째, 툭하면 잠수 타는 남자. 호감 있는 남녀가 만나서 썸이 아니라 연애로 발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연락이 잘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연락이 잘 되어야 소통도 잘 되고, 그래야 서로의 감정을 알아가고 애정도 깊어질 테니까요. 그런데 툭하면 잠수 타고 연락을 소홀히 하는 남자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laughs> 눈이 아파서. 예를 들면 회사에서 회식이 있다거나 운동 중이었다거나 낚시 등의 취미 생활을 한다거나 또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등등. 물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피치 못하게 연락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럼 회식 가기 전에라도 오늘 회식이 있어서 저녁에 연락 못할 것 같아. 내일 전화할게. 라는 식의 톡이나 문자나 남겨주는 배려는 있어야죠. 아무리 바쁘다 해도 톡 한 줄 보낼 시간조차 없었다는 건 핑계에 지나지 않아요.
남친의 연락이 갑자기 두절될 때 여자들은 별의별 상상을 다 하면서 천당과 지옥을 수없이 오가게 되거든요. 이러한 일이 반복되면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서서히 무너지고 결국엔 이별로 귀결될 테니까요. 다음 네 번째, 죄송해요. 취미에 중독된 남자. 누구나 여가를 즐길 만한 취미 한두 가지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단순히 즐기는 차원을 넘어서 중독이 되면 좀 곤란해집니다. 이건 앞서 말한 셋째, 툭하면 잠수 타는 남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 낚시나 사진 찍기, 출사 간다고 그러잖아요. 이런 것에 중독된 남자와 결혼하게 되면 주말 과부가 되기 십상입니다. 낚시는 기본적으로 밤샘 낚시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또한 출사도 일출이나 야경, 야생화 등 좋은 사진, 인생사진 찍기 위해서 여러 곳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이런 취미를 가진 남성들은 주말마다 나가버리고 연락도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 아이까지 있는 부부라면 여자 홀로 주말에 육아를 책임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또한 게임에 중독된 남자들도 참 많아요. 친구들과 PC방 가면 기본이 몇 시간, 주말에는 게임하다가 종종 밤을 새기도 하죠. 이렇다 보니 여가 시간에 연인과 함께 할 시간조차 없게 되는 거예요. 요즘엔 SNS상의 동호회 모임이 참 많아요. 영화나 등산, 탁구, 볼링, 배드민턴 등 취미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 함께하고 뒤풀이로 술자리 모임을 가지면서 친목을 도모하죠. 그런데 이것도 지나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이런 술자리 모임에 중독되면 연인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여러 사람들과 모여 술 마시고 노는 것 자체를 더 즐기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취미에 중독된 남성들은 주말이나 쉬는 날이면 자신들의 취미 생활에 전념하느라 연인에게 시간을 할애하기도 연락을 하기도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 연인과는 점점 사이가 멀어지게 되고 이별의 수순을 밟게 될 수밖에 없겠죠. 다섯 번째, 허세가 심한 남자. 남자들은 호감 있는 여성에게 잘 보이기 위해 간혹 허세를 부리는 경우가 있어요. 자신의 능력 있음을 과시하기 위해 또는 힘이 세다는 걸 어필하기 위해서 말이죠. 처음엔 그런 말들에 혹할 수 있지만 곧 실체가 드러나게 되고 반복되는 거짓말로 인해 점차 신뢰를 잃어가게 됩니다.
여섯 번째, 꼰대스러운 남자. 제가 사전에서 꼰대스럽다라는 단어의 뜻을 찾아봤어요. 읽어드릴게요. 꼰대스럽다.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하여 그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며 남을 가르치려 하는 데 있다. 가르치려 하는 데가 있다. 라고 써있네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남자들은 간혹 나이를 먹어갈수록 꼰대스러워지는 경향이 있어요. 직장이나 가정, 학교 등에서 내 경험상으로는 말이야 라는 식으로 주변인들에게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면서 가르치려고 듭니다. 그런데 연인에게까지도 이런 식으로 굴면 정말 곤란합니다. 연인은 상하관계가 아닌 동등한 수평관계입니다. 요즘엔 연상, 연하 커플도 있지만 남성이 여성보다 연상인 커플들도 많죠. 남성이 연상인 경우 특히 오빠만 믿고 따라와. 오빠 생각에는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아, 오빠가 이건 안 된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여친을 위해주는 척 위장한 강요를 합니다. 처음에 몇 번은 오빠가 나를 걱정해서 그러는 거야 라고 자기 최면을 걸어보지만 매사에 이런 식으로 자신의 주장만을 강요한다면 여친은 숨이 막히고 자존감을 잃어갑니다. 여친에게 자신의 생각만을 강요하거나 가르치려 들지 마시고 서로 존중하며 대화를 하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 아무 여자에게나 친절한 남자. 어느 모임에서든 여자를 잘 챙겨주는 남자는 인기가 있어요. 불판에서 잘 익은 고기를 이렇게 슬며시 앞에 놓아준다거나 약간 취해서 힘들어하는 여성 앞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탁 건네면서 마시라고 하는 남자의 행동에 호감이 생기게 되죠. 그런데 그런 행동이 호감 있는 단 한 명의 여자가 아닌 모임에 온 모든 여자들에게 두루두루 하는 거라면 문제가 생깁니다. 나만 챙겨주는 줄 알고 그 남자에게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자신 말고도 다른 여자들에게 두루두루 친절한 행동이었다는 걸 알게 되는 순간 그녀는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런 남자들은 대부분 바람둥이거나 어장관리하는 성향의 사람들이에요. 아무 여자에게나 잘해주지 마세요. 그런 행동 때문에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주사가 심한 남자. 평상시엔 젠틀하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술만 마시면 헐크로 돌변하는 남자가 있어요. 술만 마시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시비를 걸거나 욕을 한다거나 심하면 주먹질을 하는 등 폭력적으로 변해버리죠. 만약에 이런 사람이 학교 선배나 직장 상사라 해도 힘들 텐데 연인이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지금까지 여자에게 인기 없는 남자의 특징 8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일반화시켜서 말한 거는 아닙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